안녕하세요. 아름드리 이은미 인사드립니다. 우리 동네는 청소년들이 노는 공간이 있습니다. 상상발 우리 1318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상상발전소.
잘 지내셨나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재미지게 살고 싶은 재민이 이현경입니다. 1318과 함께한 지난주 잘 지내셨나요? 깨발랄 1318 청소년들의 든든한 쌤, 우리 박광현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묵이동에 처음 1318 상상발전소 문을 여셨을 때 어떠셨어요? 홍보는 어떻게 하셨나요?
홍보는 안 했고요.
<laughs> 자신감인가요?
<laughs> 홍보를 어떻게 해야
<laughs>
할지 몰라서.
될지도 모르겠고, 그 다음에 지난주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공간에 대한
아, 네. 네.
예.
성격을 이해하지 못하는 어른들도 이해를 못했지만, 아이들도 이해를 못하는, 처음에 열었을 때도, 그러니까 여기 뭐 하는 곳이지?
약간 아쉬워요. 네.
라는 경계가 좀 있었고, 처음에 열었을 때 한 3일 정도 지났는데, 한 명도 안 왔어요. 그래서, 아, 이걸 괜히 열었나 보다. 문을 닫아야 되나라고 하는데 어떤 애가 문을 삐끔 열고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이제 서로 이제 기싸움 하다가 <laughs> 그날을 계기로 아이들이 좀 오기를 시작하는데
<laughs>
네.
막 이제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좀 많이 오더라고요. 이제 지역에서 이제 좀 이런 곳이 있어라고 하니까 아이들이 찾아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오. 네.
그래서 처음 일주일은 3일은 한 명도 없었고
네.
공치고. <laughs>
<laughs> 그 이후로 한 하루에 한 5, 60명, 주말에는 100명
3일 만에.
오,
이상,
오.
진짜요?
네, 그 작은 공간에 그때 최초의 처음 공간이 저희가 한 30 몇 평, 40평이 안 됐거든요.
오. 네, 네. 네. 지금보다 좀 작았죠.
예, 예.
네.
그 정도 됐었는데 그래서 정신이 없었죠, 사실은.
갑자기 핫플이 됐던 거네요. 여기 이런 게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있대가.
<laughs>
요즘 1318 상상발전소를 이용하는 청소년들 대략 몇 명이나 될까요?
평균으로 따지면 한 30명에서 40명 하루에, 예, 그 정도 되고
하루에 3, 40명.
괜찮네요.
네.
누적으로 보니까 한 10만 명 넘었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
정말요?
예, 10만 명 정도 넘었고 작년이 한 7천 명 그 정도.
네.
아이들 수 자체가 많이 줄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많이 줄었어요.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보다 지금 보니까 이 지금 지역을 기준으로 통계를 내보니 한 30% 정도 아이들이 줄었더라고요,
그렇죠. 인구가 그만큼 줄어드니까. 네.
많이 줄었네요.
수가. 예,
30%.
그렇지, 아이를 안 낳으니까.
그러니까 아이들이 많이 오면 되게 감사하고, 근데 많이 오는 게 감사하긴 한데 그게 또 좋진 않은 게 애들이 그만큼 갈 데가 없다는 얘기거든요.
<laughs> 네.
저희를 찾아온다는 게.
맞죠. 리스크가.
그래서 오면은 오는 대로 저희 역할을 하고 또 오지 않으면 또 오지 않은 대로 우리 또 역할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좀 하겠다라고 마음을 정하고, 소식지에서도 저희가 이제 통계는 뺐어요.
네. 거기 떡볶이도 한다고 하시고 아이들 사실 거기 배고픈 시간에 가만히 있으면 또 좀 그러니까 그 공유부엌도 있다고 하시니 아마도 아이들한테 식사 제공을 하실 것 같은데요.
네네.
그러면 그 반찬이나 식사 준비 누가 어떻게 하세요?
그 선생님들이 지금 돌아가면서 하고 계시고, 예, 그래서 뭐 다양한 건 하지 못하고 하나의 뭐 그 큰 걸 해놓고 그다음에 아이들이 밥을 해놓고 그러면 이제 그 먹는 거죠.
선생님들이요? 네.
예를 들어서 뭐 부대찌개를 해놓는다든가 김치찌개를 해놓는다든가 뭐 불고기를 해놓는다든가 뭐 그러면은 밥하고 그걸 먹는, 반찬을 많이 안 먹더라고요, 애들이.
음.
처음에는 반찬을 많이 해놨는데 굳이 그렇게 <laughs> 먹진 않더라고요. 그냥 밥하고 그냥 메인 음식만 있으면 되고, 요즘은 이제 청소년 운영위원회 친구들이 주말마다 토요일은 우리가 하겠다.
어.
그래서 조를 짰더라고요. 이렇게 저기 담당을 해서 뭐 자기들이 또 토요일마다 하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거?
예, 그래서 메뉴는 잘 모르겠어요. 뭐 하는지. 뭐 알아서 해라, 메뉴는. <laughs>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학부모님들도 1318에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학부모님들하고 대화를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방문하시는 학부모님도 계신가 그런 게 궁금하네요.
보호자분들이 오세요.
아, 오세요?
특히 이제
궁금하니까.
음.
올해 들어서 많이 오시고 뭐 자녀 상담도 좀 오시고 또 다른 부분에 대한 이제 말씀하신
네.
궁금하죠.
대로 좀 궁금해서 들렸어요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이제 저희 내부에서 고정적인 활동을 하는 친구들, 자치 활동하는 친구들,
아, 네. 네, 네. 아, 예, 예.
보호자분들하고는 계속 소통을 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이렇게 활동을 하는데 애들이 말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뭘 하지?
저 궁금한 거지. 뭐 하고 다니나.
이제 궁금하시니까 저희가 모임이 끝나거나 아니면 외부 활동이 끝나거나 하면 또 연락을 드려서 이런 이런 활동을 했습니다. 뭐 그렇게 좀 안내해드리고 또 궁금한 점 있으면 저희한테 물어보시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또 이제 2005년부터 시작을 하셨다고 하셨어요.
네, 네, 네.
그럼 거의 20년 가까이 되셨거든요.
맞아요. 예.
어쨌든 지역사회에 있는 엄마들이 아이들을 보내는 거니까 거기에 아이들을 간 아이들에 대해서 뭘 하기를 제일 바라시던가요, 부모님들이?
일단은 그 보호자분들이 초기에 그 좀 만났을 때는
네.
예.
일단 아이가 안전하게 좀 있을 곳이 있으면
아, 안전.
그치, 그쵸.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청소년 공간이 생긴 게 이제 십몇 년이 됐으니까
네.
예.
십몇 년 전과 지금의 상황은 좀 더 다르거든요.
알겠죠.
그 아이들이 학교 후에 좀 머물 수 있는 안전한 곳이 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셨던 것 같고, 보호자분들도 우리 아이가 거기서 잘 있나?
아,
<laughs>
그쵸.
적응을
그게 궁금한 거죠.
맞아요.
잘하나,
맞아요.
예.
아,
아이들끼리만 혹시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연락 올 때 가장 많이 오시는 게 우리 아이가 거기 있나요? 잘 있나요?
있나요?
이제 그거를, 왜냐하면 또 맞벌이도 많이 하시고
아,
그러니까요.
하니까 좀 연령이 낮은 친구들은 집에만 혼자 있기는 좀
음.
음,
그러니 형제도 없고 그러면 이제 여기 와서 있으면 다 청소년 지도사, 사회복지사 선생님들 계시니까 같이, 예.
아, 일단 안전하고, 예.
지금 생각난 건데 초등학교 돌봄 있잖아요.
네네.
음,
초등학교 돌봄 교실이 있다면 청소년들의 돌봄 교실이 아닌가, 지역사회의 돌봄 교실이 아닌가라는
아, 그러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생각이 <laughs> 얼핏
그런
예, 예.
드네요.
역할도,
두 번째가 이제 진로에 관한 부분.
아, 그렇죠.
예, 저희가
음.
중요하지.
진로 상담을 보호자분들랑 많이 해요.
예.
아,
그래서 왜냐하면 저희는 이제 여러 사례를 계속 보니까
아,
네.
뭐 진로 전문가는 아니지만
음.
음,
사례를 보니 그거에 대한 조언은 좀 해드릴 수 있고, 특히 이제 예체능 쪽으로는 좀 약간
아, 그렇죠.
맞아요. 예, 예, 예,
준전문가 쪽이기 때문에
아,
많이 하니까.
그런 쪽은 또 상담을 많이 하고 실제로 같이 뭐 학원이나 학교를 가서 상담을 같이 해드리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 학교 선생님은 약간 좀 어려워서 솔직한 상담을 못 할 수가 있는데,
아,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 더군다나 예체능 쪽이라고 하면 사실 가족들이 자기 재능인 부분인데 이거를 나 이거 하고 싶어요를 선뜻 그렇게 하기는 좀 어렵잖아요.
특화된 부분이니까.
그래서 오케이 하기는 그래 해봐라 라고 할 때까지는 아무래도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래서 그렇게 1318 같은 선생님들이 지지를 해주면 훨씬 도움이 되겠죠.
맞아요. 뭐 지금과 또 예전 한 10년 전과는 분위기가 또 다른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때는 이거 뭐야 이랬는데 지금은 그래도 한다 하면은 그래도 약간 지지를 해주는 부모님들이 계시긴 하더라고요.
음, 음,
예, 여전히 반대하는 분들이 많기는 한데 왜냐하면 어려운 길이기도 하고.
아, 아이, 그런데 어쨌든 세상이 바뀌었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1318 운영하면서 이거 좀 보람됐고 이거 너무 기뻤어 하는 사례 짧게.
너무, 너무, 너무 많죠.
<laughs> 네.
그죠?
이거는 제일 뭐 좀 마음에 보람됐다라고 하는 친구는 이제 좀 중학교 1학년 때 이제 우리를 만난 친구인데 지금 이제 졸업을 했어요.
네.
대학을 다니고 있는데 뭐 그래도 가정 형편이 뭐 이렇게 썩 넉넉한 친구는 아니었고 근데 와서 이제 좀 재밌게 지내더라고요.
네.
1학년 때부터 고3 때까지 저희 1318에서 하는 모든 활동에 아마 다 참여를 했을 거예요.
아, 출석률이 좋군요.
예, 캠프건
음.
어,
뭐 활동이건 뭐 다 했을 거예요.
어,
그러면서 그 친구가 한 2학년 때인가? 중2 때인가? 뭐를 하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집에서는 그걸 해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
어,
네.
저희가 예산을 어디서 마련해서 할 수 있도록 1년을 지원을 했어요.
아, 아,
그랬더니 1년 후에 선생님 이거는 제 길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근데 정말 열심히 했어요.
1년을 지원을 했는데.
아,
어.
정말 열심히 그러니까 해보니
아, 아,
아, 그렇지.
자기보다 더 날고 기는 사람이 있다.
아,
그래서 이거는 제 길이 아닌 것 같아요.
터득을 했네요, 그래도.
그러면서 또 딴 거 열심히 하더라고요.
아,
근데 그 친구가 그렇게 열심히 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사실 구김살 없이 자랐는데 그래도 서울에 있는 4년제 대학을 갔어요.
오.
예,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한 것 같지 않은데 어떻게 갔더라고요.
오, 어머.
근데 이제 막 그때는 이제 자소서랑 뭐 그런 것들이
그런 걸 써야
에,
다 있었어요.
되니까. 네.
막 열심히 쓰고 막 하면서 해서 어디 대학 갔어요? 라고 지금 뭐 외국에 교환학생으로도 갔다
어,
어.
아,
오고 뭐 그렇게 한 친구, 이제 한 친구가 진짜 성장하는 거를 성장해서 성인이 된 거를
아,
그러니까요.
저희가 한 8년 이상 봐온
음.
어,
거잖아요.
부모만큼 옆에서 그 성장 과정을 쭉 보아
그렇죠.
아,
예.
오셨으니까 훨씬 더.
그런 친구가 굉장히 좀 마음에 남고, 또
음,
음.
하나는 꿈을 좀 찾고 싶었던 친구인데
네.
아,
집에서 좀 반대를 하죠.
어,
아.
집에서 반대를 해서 뭐, 그러니까 부모님 마음도 저는 이해를 해요.
어려우시니까. 네.
그런 길이 뭐 확정된 길이 아니고 뭔가 안정된 길이 아니기 때문에 걱정하는 마음인 거 이제 하지만, 근데 애는 계속 그게
음,
해보고 싶으니까.
마음이 그냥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갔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미련이 있나?
그래서 다시 시도를 해서 자기가 가고 싶은 대학을 가서 졸업을 하고 뭐 지금 그 길을
어.
음, 아, 어려운 길이겠네요.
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동생들을 위해서 와서 여기서 자원봉사도 하고 있고,
아,
음.
음,
저보러 맨날 아버지 그러는데,
<laughs> 자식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예, 조금 많기는 해요.
<laughs>
<laughs> 이제 그런 친구들 보면, 아, 그래도 애가 그 자기 꿈을 향해서 어쨌든 도전하는 거는 젊음의
음,
그렇죠.
어떤 특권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걸 할 수 있도록 제가 뒤에서 해준 건 없지만 격려해주고 뭐 배경이
음,
바라만 봐주는 것만
되어줬다. 이제 그런
아,
해도 네.
부분에 대해서 되게 좀 뿌듯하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뭐 이런 케이스는 사실 굉장히 더 많고요.
아, 많겠죠.
네, 네.
예, 딱 지금 근래 만난 친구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이제 어쨌든 가장 보람이라고 하는 거는 아이들이 자기를 찾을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나를 찾을 수 있도록
아,
도와준다는 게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저희가 뭘 하지 않아도 기댈 수 있는 곳이 됐다는 거.
예.
졸업하는 친구 하나가 찾아와서 자기가 1318이 아니었다면 지금 자기 모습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말을 했어요.
음, 아,
뭉클했겠대요.
근데 생각해보면 저희가 해준 게 없어요. 그 친구. 그냥 오면은 인사해주고 그냥 같이 가끔 얘기해주고 떡볶이 만들어주고 그거밖에 없는 건데,
아유,
그게 많이 해준 거죠.
예.
지지해 주신 거지.
<laughs> 그
<laughs>
믿고 지지해 주시고.
친구는 어쨌든 어떤 그런 안정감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아, 우리가 하는 보람이 그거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은 하고
네.
음,
있습니다.
그럼 현재 1318 그 발전소에서 근무하시는 선생님들은 몇 분이나 계시고 우리 아이들을 몇 분이 지켜주시나요?
음,
지금 2023년도 현재는 저를 포함해서 이제 네 분이 지금
아, 네 분이 계시는 거군요.
아,
상근하고 계시고 4.5네요.
네.
4.5. 그러니까 주말에만 또 나오시는 분이 계세요.
어,
그래서 저희가 월요일 빼고는 계속 운영을 하거든요.
아, 아,
왜냐하면 계속 고민을 했던 게 애들이 주말에 시간이 많은데 근데 우린 주말에 선생님들이 계속 근무하자고 하면은 그거는 또
아, 좀 쉬, 또 그렇죠.
그죠?
악덕인 것 같고
<laughs> 선생님들도 쉬고
<laughs>
그러자니 내가 계속 하자니 나도 이제 늙어가지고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할까 하다 이제 그 좀 주말에 하실 수 있는 선생님을 좀 찾아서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그 선생님이 근무를 하시고 저희도 이제 뭐 토요일까지 다 근무를 하니까 상황은 다 공유가 되고 이렇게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싶으니까. 어, 아, 대체 선생님 오셔서. 네. 음.
좋은 어른, 멘토라고 하기는 모델링이 될 수 있는 좋은 어른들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우리 아이들이 우리 지역사회에서 어떻게 자라났으면 좋겠다.
네네. 뭐
우리 지역사회 아이들에 대한.
제가 생각하는 좋은 어른의 기준은 사실은 가르치지 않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훈장 선생 노릇 하지
아,
훈장질?
않는다.
훈장질?
<laughs>
<laughs>
선생 노릇 안 한다고 하는 그런 좀 속된 표현으로 이렇게 말을 하는데 조급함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어, 네네.
저는 아이들도 충분히 좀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있는데 시간이 좀 필요할 뿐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지켜봐주고 내가 널 믿고 있어라고 말을 할 수 있지만 안 하는 용기가 필요하거든요. 사실은 말을 할 수 있지만 말을 하지 않는.
말을 하지 않는 것도 용기.
예, 예, 해야 되잖아요. 얼마나
그렇죠.
입이.
말을 하고 싶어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근데 좀 참고 기다려주고, 그래, 그래, 한번 해봐.
아,
기다려줄게. 이제 그런 부분이 아이들한테는 큰 힘이 되는 것 같고, 그런 것들을 경험하고 자란 친구들이 지역사회 안에서 옆에 있는 사람들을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로 좀 성장을 했으면 좋겠어요.
아, 음,
어쨌든 모든 사회 문제가 상대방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리고 모든 경쟁에서도 쟤를 이겨야만 내가 살아남아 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은 거기서 이제 과도한 경쟁과 또 자기 스스로에 대한 실망, 뭐 그런 좌절도 그렇게 물론 어느 정도의 좌절은
음,
음.
필요하지만 그것 건강하게 경쟁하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그런, 근데 그렇게 하려면 아이들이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져야
<laughs> 네.
음.
되는데 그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인정해주는 건데 그냥 무작정 인정이 아니라 그 친구들에 대한 우리가 진짜 인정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자존감.
그런 부분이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있습니다.
아, 인정해주고 지지해주고 좀 기다려줘야 하는, 알겠습니다.
네, 예. 미흡해도 아이들은 해내거든요.
예.
시간이 지나면.
기다려주면 맞아요.
근데 그게 좀 우리는 못 기다리죠.
좀 느려도.
조급하니까.
예, 예.
<laughs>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히려 아이들이 또 스스로 위축되는 경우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너는 왜 그게 안 돼? 라고. 근데 시간 지나면 다 하거든요.
예. 다음 주에.
저희가 다시 한번 모셔서 내일 더하기 <laughs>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선생님 오늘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저희 다음에 또 만나요, 쌤.
만나요.